그러니까 지금 하는 게라 이 아들은 우리처럼 샷건 안 하고 저래 먼저 치고 기다리는 기라.
Yes! 왼쪽.
왼쪽. 우후.
오, 바람 좋아.
오른쪽, 왼쪽, 오른쪽, 왼쪽, 오른쪽.
저 길다 진짜.
가만 가자. 자, 후반전 급하면 죽는다.
돈도 다 꾸라는 게.
누가 돈 꺼놨는데요?
니 얼마 나온대?
아, 저는 많아요. 오.
몇 개 남았다 했어요?
벙커? 너 벙커?
니 아직 돈이 많이 남았다고?
예, 많이 남으십니다.
얼마 나온대?
일단은 내가 좀 더 따보고 얘기할게.
아니, 이거 좀
아이씨.
안 보여줄 거야. 야, 요번에 작았다.
쳐다보겠는데.
끝까지 안 간다. 작으십니다.
오, 잘고!
오자, 이거. 골달에 가자, 골달에.
샤프로.
예.
여기서 바로 가자, 4% 그러면.
지금, <laughs> 야, 지금 좋다, 이거네.
표시 끊는 김에 한 번이라도 아껴야지.
야, 안 좋은 양반들 왜 하려고, 지금.
어.
예, 바람이지. <laughs> 와, 기둥 맞았다.
오,
150 기둥 맞았다.
원장님 잘 피했습니다.
<laughs> 탄탄탄탄.
와. 그러니까요. 그러니까요.
아!
와, 잘 피했어, 진짜.
아, 너무 웃기다, 너무 웃기다. <laughs> 바람은 맞바람이지. <laughs> 저 봐봐, 응원해주잖아. 히히, 아하, 히히, 아하.
7번은 안 곱다. 응?
뒤에.
예.
아, 맞바람이 좀 센데, 그렇지?
와, 잘 맞다, 이거.
오, 피나이.
이거 좋다, 이거.
좋았어.
바로 써야 된다.
와, 붙었다.
바로 써야 된다.
오, 이것도 크다.
오바.
오, 약간 오버, 약간 오버.
아씨.
가면 이빠이 오버. <laughs> 약간 오버, 이빠이 오버.
진짜 서리움 못 했어요.
어디? 우와! 아!
<laughs>
아, 씨! 아, 씨.
Nice par, nice par.
역시 니 세 개 친 보람이 있다.
아,
세 개 친다 하더만어.
아니, 무조건 넣으려 했더만, 씨, 걸려버리네.
세 개 친다 하더만어.
아, 뭐 했노?
뭐야, 너?
보기.
어?
보기.
그거밖에 안 했나? 아, 속상하네.
뭐 있어요?
돈 안 된다.
나도 따버리네. 씨.
하, 돈 많네, 돈 많아.
감사합니다. Good shot.
쉬어.
벙커?
쉐베 사과할게.
셰프로 괜찮더라.
구찌는 거 사과할게.
알았다.
결론은 잘 치는 수밖에 없다.
들어가나?
무조건 그냥 막 구찌는 뭐 다 필요 없다. 잘 치는 수밖에 없다.
와, 이거 깔끔하게 들어간다. 들어가나? 우와, nice, nice.
일단 뭐 펫인데, 버디는 버디인데.
벙커의 왕자. Nice!
준이가 버디 펫 안 되지.
Three on입니다.
아,
아!
오케이. 어!
Nice!
Nice.
Nice 파!
더블 했습니까? 아, 더블 해야지.
쓰리보기.
돈도 안 주는데.
쓰리보기. 보기입니다.
아.
예.
아, 이거 뒷땅인데.
아이고, 살아라. 일단.
올라갔다, 이거.
아니다. 아니다.
2个0，2个0，오른쪽, 오른쪽.
온! 온!
어.
어, 씨부랄, 어, 씨부랄, 씨.
온! 호. 이야.
야, 이거 됐다, 이거. 이거, 홀인원도 될 수 있다.
이야.
오케이, nice.
굴러간다, 굴러간다.
오, 버디 찬스! 봤쥬?
와.
<laughs>
2m.
아, 씨. 너무 잘 맞았네.
나쁘진 않네.
오. 오.
오.
똑바로. 에이, 탈락.
오, 보기.
아씨, 내 못 넘으면 옆에 저기.
자, 쓰리 보기입니다. 그러면은 8만원씩. 오! 와, 씨, 들어가보다. 아, 기분 안 좋다, 기분 안 좋아, 씨. 아, 왜 출줄 못 쳤지? 우와, 이거 완전 good shot이다.
아, 근데 왜 돈을 자꾸.
몸이 빠르다.
가자.
가자. Good shot. 야, 잘 들어갔다, 이거. 우측 벙커.
방향이 안 좋다.
짧게 낫겠지?
어! 잘 갔다.
니 올인값이, 와, 들어갔다. 운 좋았다, 진짜.
와.
한타에, 예?
아이고, 힘들다.
따블합니까? 그러니까 놓치탁 하면은 4만원짜리 되는 거 아닙니까?
야, 씨.
<laughs>
니 진짜 컸다, 이거. 한 방에 날아가는 거였다. 어, 저기, 저까지 몇 메다? 저기.
이거 240,
230.
어휴.
아,
220, 220m.
깎아, 깎아, 210.
220m.
210 깎아.
아, 괜찮아.
<laughs>
와, 너무过去。
뭐 해란다, 이거.
이거 뭐야?
아이씨.
<laughs> 이씨, 완전 보내버려.
돈 땄다고 지 맘대로 하네.
到哪去了？
와.
와, 공은 좋다.
들어간다, 들어가.
안 돼!
오, 올라왔다. 오, 지나갔다. 와, 이 그린 진짜
그렇지.
심각한데, 그린이.
런 좋아.
괜찮아. 50이다.
와, 됐다. 됐다. 가라, 나도.
아, 잘래.
그렇지. 고고고고고고고고고고고. 나이스.
야, 이건 벙커 쪽이네.
아이.
홈런 해줘다, 이거.
에이씨, 극하는 바람에 더 뒤에 치잖아. 아씨. 하나 남았어.
오, nice.
오!
하!
졌다. 졌다, 졌어.
자,
가자, 가자.
아, 자, 좀 재미가 없네.
한 방에 20만 원.
내가 말 그만할까?
<laughs>
뭐라 카노, 지금?
술이나 먹고 편안하게 가만히 있시다.
뭐라 카노? 앉아 시작인데, 지금. 파3.
아이고야, 야.
이건 가셨고.
어허.
풍덩!
요거, 요 앞에서 치시면 되는 거 아시지?
예, 풍덩 요 앞에서 치면 돼. 티 꽂으면 안 되는 거 알죠?
<laughs>
함부로 티 꽂고 그러면 안 돼. 여기서 쳤잖아.
어? 여기 아니야, 여기서 쳐야지, 요 앞에서.
야, 그만 씹어라. 로컬 룰이 안 가나. 아.
어디? 어디?
뭐라고 자꾸 뽀롱뽀롱 씹어라 샀노, 그냥.
엣지는 아닌 것 같고요. 어디 메타 있어, 이렇게 좀.
씨발, 들어봐서 안 되겠다.
아이.
아침부터 올리가, 씨.
그 돌린 지가 언제라고요?
아, 지금 오늘 며칠 차고?
알아서 치라 했어.
야, 내일 아침 일찍 갑니다.
내일 아침 일찍 들어온다고?
예.
하도 지랄해서 안 되겠다.
예.
와우. 잘 갔다.
됐다.
나이스.
저기 치라. 그래.
나이스 파!
와.
야, 돈 다 터니까 억수 기분 좋게 들어가네. <laughs>
씨야, 완전 반번 더 찾아보네.
<laughs> 주머니에 다 털어버려야 돼. 이거 지나간다 또. 야, 이거 양파 또 나오시겠네.
야, 이거 왜 잘 굴러가노?
양 아이가.
아닙니다. 한 번 더 남았습니다.
아, 치봤자 그래, 양 아이가. 좀 찾아, 일로.
아, 안,
물 수 있겠습니다, 이제 요번 홀은. 지나간다. 들어간다. 지나간다.
야! 엄마!
왜?
양 아이가.
아, 감사합니다.
됐다. 더블 해야 된다.
감사합니다. 예. 양 둘이.
됐어.
따, 양.
만짜리.
따, 양. 야, 야, 나 생각도 안 했는데 이런 행운이 또 오네.
딴 거 다 나가겠다.
야, 이런 일이.
아, 괜히 그 드라이브 쳐가, 씨. 아, 괜히 백신이가 드라이브 쳐가, 씨.
아니, 근데 드라이버가 맞던데.
살려보자. 파이팅.
맞기는, 씨. 그냥.
야?
Wow, good shot. 오잘공 오빠. 짱짱나이. <laughs> 잘 갔습니다.
볼이 안 보인다. 어디 갔노?
콩당?
아이씨.
난감하네.
아니, 나, 아니, 그게 아니고, 나, 아니, 저거.
난감하네.
저기 몰라? 저기 또로록 콩당했다니까.
뭐라 뻥뻥 씨부려 샀노, 씨.
<laughs> Good shot! Good shot, good shot.
뭐라고 뻥뻥 씨부려 샀노, 씨. 열받고로, 씨. 아, 저 뽀롱뽀롱 씨부려 샀는데.
아, 내가 방구 편집해가 따로 채놔야 되겠다.
아이, 다 갔어요. 어머니.
아이고. 와우. 야, 이거 톤이다. 좌측. 엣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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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엣지.
아.
아쉽습니다. 근데 진짜 부담감 느끼는 그런 홀이다. 좌측 벙커, 우측 벙커.
내 같은 사람이,
야, 이거 백숙이 데리고 오면 완전 작살나겠는데.
니까 잘 치지. 다른 사람은 뭐 엉망진창이겠다, 맞지?
110.
당연한 거 아이가? 우리는 그래도 2, 3는 난다, 이거.
48.
내 보여 5, 6 on이다, 이거.
뒷바람. 보기.
들어라, 파! 야! <laughs> 나이스 파!
이게 뭐고?
야.
형이 뭔데야? 직선.
예, 씨발.
오이! 파, 보보보? 야. <laughs> 배파! 배파.
모두 대판.
원래 두드리는 배파네.
그래, 2만원짜리 이거, 그래.
그러니까. 좋다, 좋아.
아.
하루만 더 먹고 심하게 하자.
오른쪽 바로 간다, 이거.
자.
야, 이 노름대에서 카트 맞고 졸로 간다.
또 간다!
카트 맞다.
또 간다!
카트 맞다.
딱!
뭔 소리야, 엄마!
이 좋은 거야. <laughs> 좋은 거야.
뭔데, 어딘데?
모르지.
와, 들어왔다고.
나무 왼쪽, 나무 왼쪽.
카트. 오, 감사합니다.
시력 좋다, 시력 좋아.
눈알이, 와, 기분 상당히 안 좋네.
아니, 진짜 시력 좋다.
<laughs> 아이고.
아, 붕띠가 갔는데.
어, 좋아, 좋아.
응? 에이밍.
마지막까지만 먹자.
아, 기분 안 좋네.
야!
어, 이걸 먹고. 야, 이거 살았다.
아니, 뛰다,
살았어.
뛰다.
아.
지가 돌피기 위해서 외친단 말이고.
아.
아, 야, 야.
고.
<laughs> 이것도 사는가, 이거?
이거 야야 나오네. 어,
이거 안 보여서 모르겠다. 예.
아이씨, 오른 70 다시.
90m.
응, 오케이.
우와. 갔다.
오바.
오, 넘어갔다.
오바, 오바. 아, 됐다.
오, 잘 맞았다, 근데.
됐다, 됐다, 됐다.
오, good shot, good shot.
어, 벙커! Nice!
아, 씨.
<laughs> 이거 지금.
또 넘어가.
Nice 벙커!
우와.
와.
어, 맞나, 맞나?
돼, 지금. 오케이.
된다, 그거.
확실히 돼.
에이씨, 요번에 돈 좀 벌, 마지막으로 달라 했는데. 오!
야! 잘 찍는데.
힘.
더블.
니 뭐고? 털이가?
더블.
어?
더블!
여기 빠졌다.
어, 더블.
따.
따.
자, 마지막 18홀 마지막 홀입니다.
그러니까.
바로.
와, 좋다. 자, 네가 뭘까, 내가 뭘까?
네가 멀다. 나는 많이 떴다.
어?
어, 막판에 해볼 많어.
네가 멀어.
근데 니도 좀 힘있게 빡 실은 것 같은데.
게임은 끝났다.
그 게임 끝났으니까 이런 얘기하지.
게임은 끝났다. 아씨, 갖고 온 돈은 하나도 안 쓰고, 씨.
너무 잘 맞.
중국 돈은 그대로 가가네. 예.
<laughs>
아이씨, 야이씨.
감사합니다.
와, 씨. CBS 개뻔해, 저거.
나는 한마디도 아닌데 혼자 다 얘기하고 있는데 지금 욕을 만망하지 하고 계시네. 자, 갑니다. 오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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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お元気ですか?
오케이. 예.
오장 살만하나?
뭐, 돈 심하게 돼, 뭐야, 아무 그게 없다, 이거. <laughs> 긴장감도 없고, 뭐, 하나를 더 치든 말든.
너 파다, 파.
제가 제일 고생인 것 같습니다.
예.
18홀 내도록. <laughs> 자, 야, 생각보다 참 힘드네요.
아니다. 나도 고생했다.
예, 코스가 진짜 어렵습니다.
이거 유지하기가 얼마나 쉬운 줄 아나?
아, 정말 생각했던 것보다 많이 어려워.
한 방에 무너지는데.
잘 치고 갑니다. 야, 다음에는 또 9월달에 일본에서 만나도록 할게요. 바이바이.
네, 고생했어요.
고생했어요.